네, 이번 영상은 스파링이에요. 자, 노기 스파링인데 김준용 관장님, 자, 사슴벌레로 유명한 김준용 관장님하고 스파링을 좀 가지게 됐어요. 제가 takedown 당하기 직전에 butterfly로 해가지고 일단 탈출을 했고요. 저렇게 목을 guillotine처럼 잡고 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면은 점수는 발생하지 않습니다. Sitting guard가 굉장히 좋으세요. 그 예전에 한국에서 시합을 하실 때도 보면은 sitting guard로 굉장히 많이 점수를 만들어 내셨죠. 한국 굉장히 그 유명한 블랙 벨트 선수들하고 훈련을 뭐 워낙 많이 하시고 본인도 입상 성적이 워낙 좋으세요. 아부다비 그 아시아 챔피언 하고도 해서 이기시기도 했고, 예전에 뭐 진민성이나 이상현 선수 같은 유명 선수들하고도 좋은 경기 많이 보여주셨고, 음, 가드가 하프 가드를 위주로 쓰시는데 어, 되게 탄탄하더라고요. 저렇게 해놓기가 쉽지가 않은데 밸런스가 굉장히 좋으세요. 이 김준영 관장님이 막 체격이 많이 크신 분은 아닌데 본인 기술이 되게 탄탄하세요. Sitting guard 위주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것도 잘하시고, 어, 제가 다리가 잡혔네요. 다리가 잡혔다가 제가 간신히 일단 클린치로 모면했고, 예, 잘 빠졌습니다. 아, 제가 여기서 좀 요즘에 제가 블랙 벨트들하고 하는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 좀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. 제가 좀 더 좋은 자리를 먹고서 이게 돌입을 했었어야 되는데, 아무래도 준영 관장님이 강자들하고 태국에서 또 스파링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약간 감이 아쉬웠어요. 한창 운동할 때는 좀 더 잘 대응을 했을 텐데 저거는 제가 지금 보니까 좀 아쉬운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서 원래 좀 겨드랑이를 파가지고 언더를 좀 만들어서 하프 가드를 잘 살리려고 그랬는데, 어, 압박이 굉장히 좋으세요. 그래서 일단은 나와가지고 다시 세팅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takedown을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, 아, 이게 다리를 잘 안 주시더라고요. 음, 일단 요 정도에서 자세가 나오면은 저거 뚫는 게 쉽지가 않아요. 다리도 지금 굉장히 안쪽에 있고 손싸움이 계속 돼야 되는데, 근데 아 저렇게 하다 보면은 거의 끝이 안 나거든요. 여기서도 눕혀 보려고 했었는데 어, 코어가 굉장히 튼튼하더라고요. 그리고 guillotine도 아직 좀 잡을 각이 안 나오고, 네, 그래서 일단 가드로 계속 진행이 됐어요. 제가 그냥 카메라를 폴드를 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세워놓은 채로 찍은 거라 이게 좀 촬영 각도가 안 좋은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조금 점, 점프 기술이라던가 이런 거를 써볼까도 했었는데 좀 아쉬웠네요. 아, 레슬링에서도 저 arm drag 해서 다리를 좀 걸어보려고 했는데 저거는 아쉬웠어요. 다시 지금 가드로 먼저 들어가셨고요. 저 자세가 굉장히 잘 쓰시더라고요. 아, 여기서 제가 guillotine을 좀 제대로 못 잡았어요. guillotine을 제대로 못 잡고 요렇게 거의 진행이 되다가 끝났던 것 같아요. 예. 압박이 굉장히 좋으세요. 저 머리로 이게 압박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데, 아, 제가 패스를 당했었네요. 여기서 지금 나오려고 좀 타이밍을 좀 보고 있었는데, 예, 여기서 거의 지금 나왔죠. 예, 여기서 시간이 끝났습니다. 딱 오 분 진행했어요. 가볍게.